날씨가 너무 좋아요.
감당할 수 없어서 버려진 그 모든 것 나를 기다리지 않고 떠났지.
귀엽다. 분홍이네. <laughs> 우와. 헬로키티다. 헬로키티. 귀여워. 누구를 위한 스티커.
응?
응.
여기 이렇게 바다. 너무 좋다. 이렇게 바다뷰가 있고요. 여기서도 먹어야지. 앉아있어야겠다. 어, 이렇게.
깔끔 너무너무 좋아. 감성. 음, 이런 것도 있네. 음, 좋아 좋아. 깔, 떡기도 있고. 오, 깔끔한데? 안경 가져가야겠다. 카페 가는 중. 아, 일찍 나갈라 했는데 <clears throat> 친구랑 전화하다가 늦게 나와서 그냥 광안리 골방 주위에 있는 카페로 가요. 아직까지는 너무 좋아요. 성공적인 여행이 될 것 같아. <laughs>
는 감각으로. 어, 맞다. 유튜브는 가로. 어머. 카페 왔다. 들어가 볼. 음, 좋은데? 이런 곳이고. 좋은데? 여기 앉아야겠다. 헐, 완전 좋아. 아랑 레어 치즈케이크. 블루베리잼. 이걸 뭐
아까 여기서 이거 샀거든. 저건 아무래도 장치를 할 거야.
너무 맛있어.
어릴 때도 내 친구들과 형들한테
It's better to let someone go. It just hadn't hit me.
음. 서비스를 받았어요.
아, 너무 예쁜데?
예쁘다. 다음엔 요트 타야지. 어, 예쁘다. 어, 진짜 좋은데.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여기가 원래 이 자리에 앉아있으면은 모니터가 좀 잘 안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노래 부르다 보면 이게 앰프 뒤에 있고 이래가지고. 근데 와서 어, 어쿠스틱 콜라보라고 혹시 아세요? 참 묘한 일이야. 사랑은 아파서 고맙고 고마워서 대견해져. 이게 다 무슨 일일까. 가보고 싶어져.
아니, 여기 가방 나온 거 개웃기다.
방어를 먹고 있는데 양이 너무 많아요. 다 먹을 수 있겠지? 안 되면 좀 남기지 뭐. 그리고 전 초장, 간장이랑 초장 중에 전 초장파예요. 이건 서비스로 주셨는데 저는 원래 마늘이랑 고추를 안 먹거든요. 근데 그래도 한 번 주시니까 먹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근데 고추를 먹었는데 너무 매워서 줄 뻔했다. 음, 음, 음. 이러고 있어요. 좋다. 완전 힐링. 아디다스 저지. 어머, 더러워. 안녕, 먹고 올게요. 이렇게 해야 돼.
바다 보러 나가기.
괜찮아. 열두 시라서 사람 없어요.
아, 신발 다 젖음. 바지도. 아이씨. 춥다고.
괜찮아, 예쁘니까. 그래도 있는 거지. 예쁘다.
딱 열두 시에 꺼지나 봐요. 갑자기 꺼졌어. 지금 딱 열두 시거든요?
조금만 걷다 들어가려고. 응. 어우, 추워, 갑자기. 들어갈까? 들어갈게요. <laughs>
현재 시간 몇 시야? 열두 시 이십구 분.
싶고 그 어떤 가사보다 내가 하는 사랑인 거야. 그래 그게 바로 사랑이.
예쁘다. 그냥 주변 구경. 근데 제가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와야지. 예쁘다. 진짜 예뻐, 여기. 다음
응. 걷고 있는데 시장을 왔다.
이게 끝인데.
전 지금 저기 책방을 갈 거예요.
제 생일이야. 음. 아이고. 오, 예쁘다.
언박싱 하려고 샀어요.
코지모지라는 곳에서 샀고,
이게 섬유 스프레이 향수도 뿌려주셔서 냄새가 갑니다.
보이나? 여기 제 이름 물어보시고 이름도 써주셨어. 목걸이를 샀는데요. 예쁘다. 이런 거 사고 싶었어가지고 요즘 은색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엥? 뭔가 이상해. 오, 코디를 잘하면 괜찮겠죠? 이런 식으로 짠! 짠! 제가 또 산 거 보여드릴게요. 책을 샀는데요. 이거는 요즘 책에 빠져가지고
샀는데 여기 이제 부산에서 되게 유명한 책방이더라고요. 이걸 샀고 여기 안에 이거랑
스티커도 주셨어요. 책이 있어 그래도 우린 좋지 아니한가.
사장님이 되게 책에 책을 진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책방에서 느껴지고 저는 이제 거기서 유명한 이 생일책을 샀거든요. 제 생일은 사월 이십팔일인데
처음에 이제 딱 들어갔는데 이 생일책이 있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 딱 가봤는데 제 딱 생일만 없는 거예요. 사월 이십팔일이. 그래서 조심스럽게 사장님한테 여쭤봤죠. 혹시 여기 없으면 없는 거냐 이랬더니 사장님이 잠깐만 기다려보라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제 기다렸죠. 근데 사장님이 갑자기 저한테 막 럭키 걸이라고 이러시면서 딱, 딱 포장을 해, 해놨는데 안 꽂아놨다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다행히 저는 이 생일책을 살 수 있었습니다.
이건 이제 내년 생일에 열어볼 거예요. 그때까지 안 열어보고 다시 넣어둘게요. 이제 저는 조금 쉬다가 화장을 좀 고치고 서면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무인 매장.
曾经有段时间我记得台湾也是蛮多那种文创小店。欸，这个这个。
귀여워. 아, 너무 예쁘다.
어, 내 파우치. 응. 귀엽다. 귀여워. 크로우캔.
하나만. 다시 돌아온 언박싱 타임. 제가 이번엔
줄여야겠다.
제가 이번엔 전포에 가서 구경을 잔뜩 하고 많이 사왔어요. 보여드릴게요. 막상 보니까 별로 없네. 나 엄청 많이 산 것 같은데. 보여드릴게요. 와, 오늘 대체 얼마를 쓴 거지? 어? 뭘 샀더라? 아, 이거는 부산 커피. 카멜리아라는 걸 샀고 엄마가 커피를 좋아해서 커피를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크로우 캐년 폰케이스. 보이나? 보여요? 안 보이겠지? 이만 사천 원. Baby blue, baby blue marble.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뜯어요? 아, 사람은 머리를 써야 돼. 제가 좋아하는 색이 핑크랑 이 스카이 블루색을 좋아하거든요. 어, 이쁜데? 오, 무광이었어. 몰랐어. 이거 샀고, 이게 샀고요. 이건 뭐지? 아, 스티커. 네, 스티커 하나 샀다. 귀여워가지고. 이거 스티커 하나 샀고요. 이건 책갈피.
예뻐가지고 요즘에 책에 빠졌기 때문에 이걸 샀어요. 그리고 이거 향수를 갑자기 샀는데 근데 왜 안 보이지? 제가 이걸 왜 사게 됐냐면 부산 브이로그를 부산 오기 전에 한번 봤어요, 몇 개를. 근데 거기서 어떤 유튜버분이 이 향수 너무 좋다고 이래서 제가 한번 궁금해서 만약에 소품샵을 도, 돌다가 이게 있으면 한번 냄새 향기나 맡아보자 이러고 했는데 제가 아까 이걸 딱 발견을 한 거예요. 근데 냄새가 너무 좋아서 음, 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십 밀리리터, 아, 백 밀리리터랑 삼십 밀리리터가 있었나? 오십이랑 삼십이 있었나? 저는 일단 삼십 밀리리터를 샀거든요. 음, 좋아, 좋아. 완전 데일리 향수가 될 것 같아. 초점을 잡아줄래? 이거 헤엄이라는 브랜드. 음, 마음에 들어. 내일 이거 뿌려야지. 별로 안 샀네? 아, 되게 뭘 많이 산 것 같은데 별로 안 샀네요. 그냥 돈을 많이 써서 그런가? 어, 이거는 받았어. 여기서 사고. 그냥 뭐 이거 사진을 찍었는데 <laughs> 일 초. 일, 일, 일. <laughs> 근데 여기 와서 되게 뭘 많이 사긴 했어. 파우치도 샀고 폰 케이스도. 아니, 내가 진짜 하늘색을 좋아하나? 이거 어제 산 거고 이건 오늘 산 건데. 핑크색도 샀고요. 목걸이도 샀고요. 어제 산 건데 여기다가 그냥 끄적끄적 하고 싶은 말 샀고. 어, 이거 여기 뿌려진 이 화무향 냄새도 진짜 좋은 것 같아. 별게 없네요. 별게 없어요, 여러분. 이따 심심하면 또 킬게요. 안녕. 지금 열한 시 넘었는데 밖에 나왔어. 편의점 가려고. 지금 상태. 모자 씀. 너무 심각함. 이거 어제 샀어.